맛있는 휴식이 있는 시간, 휴앤맛 시간입니다. 요즘 물가가 점점 치솟고요. 뭐 점심 한번 해결하려고 하면 외식으로 밖에서 오천 원 가지고는 뭐 어림도 없습니다.
네. 네. 아우, 턱도 없습니다. 정말 칠, 팔천 원 줘야 겨우 한 끼 먹어요.
네, 정말 그래요.
네.
이런 팍팍한 서민들의 주머니 사정, 어, 그럼과 동시에 또 맛있는 게 땡기잖아요.
음. 네.
그 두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바로 분식이죠.
그렇죠.
예, 언제 가도 서민적인 그 맛에 역시나 하고 감탄하게 되고요. 하지만 저렴한 가격 때문에 부담도 없는 분식 요리를 오늘 준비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분식집 하면은 도로가에 뭐 그냥 허름한 집, 포장마차, 조그만 가게 이럴 텐데 요즘 분식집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뭐 싸게 맛있게 이게 아니고요. 정말 분식집 요리도 다양하게 변신하고 있답니다.
네.
자, 과연 분식 요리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풍류와 맛의 고장 전주! 이곳에 아주 별난 떡볶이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의 주인공이 뭔지 힌트 좀 주세요.
차별화된 맛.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끝내줘요.
떡볶이와 아삭한 콩나물이 만났다. 전국 유일 콩나물 떡볶이. 지금부터 샅샅이 파헤쳐볼까요? 떡볶이 만들기 시작과 동시에 무엇인가를 꺼내오는데 이건 가래떡?
떡볶이가 예전에 가래떡으로 많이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 옛날 떡볶이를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지금 뭐 가래떡을 하게 된 거고요. 일단 질감 자체가 일반 떡볶이 떡보다는 더 훨씬 쫄깃하고 맛이 있어요.
자, 이번엔 육수를 만들 차례. 아니, 방금 넣으신 게 뭐예요?
육수 기본 재료들 들어간 거거든요.
비밀 재료.